오늘은 말씀의 제목처럼 오직 은혜라는 믿음을 저와 여러분이 가지면 주님께서 우리 숭실교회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충성을 다하여 감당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의 모범을 오늘도 함께 읽은 디모데전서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나누는데, 세 가지 사도 바울이 들려주는 믿음의 교훈을 세 가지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말 가운데 한 말이 은혜 받았습니다, 이런 말인데요. 오늘 본문 십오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은혜 받았다고 할 때에 그 뜻이 무엇인가를 한 줄로 요약해 줍니다. 이 구절에서 사도 바울은 은혜의 본질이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이것이 바로 은혜의 본질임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은혜 받은 자의 인생은 전적으로 수동태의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저와 여러분의 죄가 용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저와 여러분이 이 숭실교회로 보냄을 받았고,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이 숭실교회를 통해 감당해야 할 직분과 사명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우리 스스로 노력해서 얻고 취한 것이 하나도 없고 전부 하나님께서 은혜로 저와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믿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은 완전한 수동태의 인생이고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것이기 때문에 놀라운 인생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은혜를 입은 사람은 은혜를 기억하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주께서 주신 사명을 충성되이 감당한다, 이 교훈을 들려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은 오직 은혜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의 삶을 살아간다, 그렇게 교훈합니다. 심지어 오늘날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 없었다면 오늘날 기독교가 전 세계로 확장되는 일이 있었을까? 이런 이야기를 할 정도로 놀라운 결실들을 맺었는데, 그는 그 모든 사명 감당을 통해서 이룬 결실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한 가지 인생의 목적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일, 오직 하나님께 영광, 그것이 그의 인생의 단 한 가지 목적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의 위대한 고백처럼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니 사도 바울처럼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